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정식으로 인사드리는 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오늘은 오랜만에 저한테 있어서 너무 설레고 너무 행복한 소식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뭔지 궁금하죠? 제가 요즘에 브이로그만 찍어가지고 이렇게 존댓말로 영상을 찍는 것도, 이렇게 카메라 앞에 고상히 앉아서 이야기하는 것도 너무 간만이라서 좀 오글거리긴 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소식이라서 오늘 이렇게 눈을 마주보고 얘기합니다. 바로 이번 연도 6월에 제가 쓴 두 번째 책이 나옵니다. 다들 제가 첫 번째 책은 IAM을 출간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이 책은 제가 20살 때 출간한 책인데 독백 형식으로 저의 이야기를 일기 쓰듯 쓴 책이에요. 근데 두 번째 책은 저와 독자가 대화를 나누듯 이제 쓴 대화 형식의 책이라 더 다른 느낌으로 다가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아주 중요하게 이번 책은 청소년 친구들에게 쓴 책입니다. 물론 청소년 친구들이 아니더라도 자기만의 꿈을 만들고 싶거나 이제 자기만의 길을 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쓰는 책이기도 하지만, 제가 가장 힘들었던 10대 때 그 청소년 시기를 생각하면서 쓴 책이기 때문에 청소년 친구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썼습니다. 또 이번 책에 대해서 제가 아주 조금 스포를 해보자면 반말 모드로 썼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반말하듯이 제가 유튜브에서 브이로그 찍거나 할 때는 짱구들 하면서 반말로 하잖아요. 그것처럼 이번 책에서도 반말로 정말 대화하듯이 썼어요. 첫 번째 책과는 다르게 내 이야기를 혼자 막 써내려간 게 아니라 뭔가 질문을 주고받듯, 친구들이 해주는 질문에 내가 나의 경험담을 답하듯 쓴 대화 형식의 책이라 반말 모드로 썼어요. 반말 모드로 제가 책을 쓸 만큼 대화를 주고받는 형식, 요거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저를 좀 도와주셔야 할 게 있어요. 바로 이번 책에 Q&A 페이지를 넣으려고 합니다. 실제로 저의 독자분들이나 아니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궁금한 질문들을 보내주시면 제가 그거를 답변으로 써가지고 책에 싣는 형식으로 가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진로나 꿈, 목표, 고민 같은 것들을 저한테 질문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달고 그 Q&A 페이지는 책에 실릴 겁니다. 저희 책을 여러분들이 같이 완성시켜 주셔야 됩니다. 저도 책을 써내려가면서 이 내용들을 빨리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다는 생각에 좀 설렌 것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이 Q&A 페이지를 정말 많이 기대했습니다. 뭔가 진짜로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느낌이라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남겨주세요. 궁금하신 질문들은 구글 폼에 작성해 주시면 제가 그 중에서 20분을 이제 뽑아서 그 질문들을 써내려갈 예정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성함도 이제 실리게 되지만 성함 다 공개되지는 않고 전땡소녀 이런 식으로 질문을 남겨주신 분들 중 추첨되는 20분들에게는 저의 사인이 담긴 책을 보내드립니다. 뭐 별건 아니지만 그래도 소장하시는 그런 느낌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정확히 출간되는 날짜는 제가 앞으로 계속 업데이트하면서 공지하러 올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이번 책은 여러분들이랑 같이 완성해나가는 책임으로 저한테는 의미가 되게 크거든요. 그러니까 꼭 부담 갖지 마시고 같이 참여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 번째 책 많이 기대해주세요. 곧 또 오겠습니다. 안녕!